안녕하세요. 해피벌스데이입니다. 오늘은 제 친구가 옆에 있는데요. 좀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치워드릴게요. 제가 저번엔 액괴를 만들었는데요. 그 액괴가요, 만들었긴 만들었는데요. 실패한 것 같아요. 그 액괴가요, 지금 이렇게 됐어요. 아, 지금 봐봐요. 이렇게 됐어요, 진짜. 그 액괴가요. 그 액괴가 이렇게 됐어요. 굳어버렸어요. 필통에 넣어버렸더니 굳어버렸어요. 근데 아직 촉감은 있어요, 여기 밑에. 촉감은 있는데요. 한번 친구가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뒤는 아니지만 앞에는 괜찮죠? 네, 앞에는 괜찮대요. 네, 친구 목소리 듣고 싶다고요? 안녕하세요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친구하고 같이 목소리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happy birthday 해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네, 그래서 오늘은 액괴를 만들, 만들, 만들고 싶었는데요. 아, 이쁜 물도 없고요. 그런 것도 없어서 딱히. 그래가지고 제가 젤리괴물로 저번에 만들었거든요. 젤리괴물. 젤리괴물 저번에 만들었는데요. 엄마야! 이거 보세요. 헐. 완 대박. 이거 그물이에요? 이거 그물이에요. 뭔가 이상해졌어요, 이거. 샬. 그물이 벗기고 있어요, 제가. 제가 오늘 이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요. 서클통하고요. 뚜껑 있는 거예요. 뚜껑 있는 서클통. 뚜껑 있는 서클통이요. 뚜껑 있는 서클통 하고요. 그리고 서클, 섞을 것. 섞을 것은요. 숟가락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출처는요, 몰라, 몰라요. 출처는 잘. 출처는 잘 몰라요. 그리고요. 하면요. 풀, 아모스무 풀, 아모스무 풀 넣어주시길 바랍니다. 네, 이거는요, 물풀하고요. 물풀만 있으면 되는 액괴예요. 어? 물풀만 있으면 되는 액괴인데요. 좋은 풀도 돼요. 좋은 풀도 되고요. 착풀도 되고요. 아무, 일단은 물풀만 돼, 물풀만 되면 돼요. 물풀만 하면 되고요.
만약에요, 만약에 이게요, 발효되는, 발효를 해야지만 되는 액괴인데요. 이 액괴는 하루 지나야 돼요. 근데 하루 지나고도 안 되면요, 하루 좀만 더 지나면요, 되래요. 제가 실험을 해봤거든요. 실험을 해봤는데요. 한, 하루 지났는데요. 안 돼가지고 제가 소다를 조금 넣어가지고 조금만, 이 정도만, 이 정도만 찍어서, 이 정도만 톡 찍어서 이렇게 넣었는데요. 넣어가지고 한 오 분 정도 저었나? 그랬더니 완성됐어요. 근데 소다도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발효만 잘 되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저는요, 오늘 발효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까지. 그럼 이틀이겠죠? 죄송합니다. 얼굴 방송을 드러내는 게 더 효과적이라네요. 구독할 때요. 근데 제가 효과적이게끔 하질 않아가지고 구독이 네 명밖에 없어요. <laughs> 아이, 근데 일주일 전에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그래요. 구독이 별로 없어요. 일주일 전에 시작한 거라서 그래요. 진짜로. 일주일 전에 시작해서 그래요. 진짜로. 그거 오해하지 마세요. 저 진짜로 일주일 전에 시작해서 그래요. 진짜 일주일 전에 시작해가지고 그러는데 사람들이 다 뭐라고 그러잖아. 일주일 전에 시작한 거하고요, 이주일 전에 시작한 거하고요, 구독수가 다르죠, 당연히. 그렇지 않아요? 대답을 해주세요! 네라고 해주세요.
네.
이 친구가 좀 또라이예요. 아, 뻥이에요. 아, 진짜. 뻥입니다. 농담도 못하나. <laughs> 이 친구 이상해요. 농담도 못하나 그랬더니 고개를 끄덕. 너 내 친구 맞니? 아니에요. <laughs> 아, 이거 진짜. 이 친구요, 참 장난을 잘 치는 친구예요. 맞죠? 장난을 안 친대요. 박민희한테 그렇게 치면서.
나 안 쳐.
치잖아.
내가 언제.
박민희한테 치잖아.
너 뭐라고?
막 옆에 가서 미니야 막 이러면서
<laughs> 내가 언제 그냥 말했을 뿐이야. 말하는 것도 안 돼.
미니야 막 이러면서 막 옆에 가서 안고.
대답. 야, 나 안 앉았어.
서연이가 짝꿍인데
내가 언제 앉았어? 아니, 아니,
성경이가 짝꿍인 줄?
아니, 아니, 걔가 나머지 할 때 나한테 와서 물어봤어.
<laughs>
김소연이 먼저 와가지고 물어보고, 그 다음에 걔가 왔어.
그게 아니라요. 금요일날요. 성경이가요. 박민이 옆에 가, 박민이 옆에서 막 이렇게, 이렇게 안고 있으면서. <laughs>
아, 그거 음 적은 건데? 음악?
그거 서연이도 잘하는데요. 짝꿍이.
그거, 아니, 내 말 들어봐.
짝꿍이.
아니, 서연이가 반민이 책에다가 음 적은 거 내가 그대로 바, 베껴 쓴 거야.
아, 우리 할머니일걸?
누구 안 나? 아씨, 어떡해.
괜찮아. 아, 이 친구요.
말도 안 나갔지.
짜증나요, 좀. 아, 왜 도대체 저한테 그러는 거죠? 저는요, 이거요, 올리, 올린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진짜.
음,
이거요, 그냥 발효하지 말고요. 그냥 여기다가 그냥 소다를 넣으면 돼요. 그냥 여기다가 기포 만들어 놓고서 소다 넣으시면 돼요. 출처는요, 제가 모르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출처 아시는 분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만약에요, 나중에 출처 다실 때요. 누구 출처든 좋은데요. 제 출처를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그건 당연히 안 되죠. 저작권 침해인데. 그쵸? 우리 저작권 배웠어요. 저작권 배웠는데요. 고-, 도덕인가? 성경아, 도덕이었나? 야!
몰라.
아, 이 친구 짜증나! 아, 맨날 몰라, 몰라. 넘어져도 몰라. 넘어져도 몰라라고 했어요.
지가.
몰라, 몰라.
응.
넘어져도 몰라. 다쳐도 몰라. 죽어도 몰라. 왜요? 죽으면 모르잖아요. 아, 제 말 맞지 않아요? 어, 진짜. 아, 다들 저를 이상하게 보시는 것 같은데. 아, 저 그런 사람 아니에요.
맞아.
그쵸? 저 그런 사람 아니죠?
맞아.
저 그런 사람 아니라고 맞잖아요. 말하잖아요. 저 그런 사람 아니라고 그랬더니 맞아. 있잖아요. 그럼 얼마나 착한 거예요, 제가.
몇 분이죠? 오. 이제 거의 다 가요. 이렇게 쉬웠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저, 저어가지고요. 기포 생기면 돼요. 기포 생기면 됩니다. 그 다음에 숙성을 하셔도 되고요. 이, 이 상태에 기포 생긴 다음에 거기에다 쏟아 넣으셔도 돼요. 그럼 지금까지 해피벌스데이였습니다. 하나, 둘, 셋, 해피벌스데이!